잼민아,
아?
요거는 컴퓨터를 오늘 만들 건데, 요거는 메인보드, 그리고
응. 메인보드가 뭐야?
컴퓨터 부품 중에 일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테스트하는 컴퓨터기 때문에 우리 잼민이가 오늘 그냥 한 번씩 경험해 보는 거야.
응. 어.
자, 요거는 SSD. 요거 요쪽에 꼽아 봐봐. 그리고 요거는 메모리.
어. 이거 하나만 하는데 여기 이렇게 탁탁 두 개 다 이렇게 딱 꼽으면 올려서.
그렇지, 그렇지. 자, 요게 이 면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맞춰지거든.
응. 응.
요 면을 여기 놓고
어. 막
딱. 그리고 이제 쿨러 요거를 여기 맞춰야 돼.
이게 맞지? 옆, 옆, 옆.
여기 공에 맞춰서 이렇게. 그 다음에는 쿨러 이렇게 하면은 반은 조립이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쿨러를 장착할 겁니다. 짜잔, 짜잔. 그 다음에는 이제 케이스에 조립이 들어가야겠죠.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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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이 부품을 이쪽에 이렇게.
그리고 나사도 아니야, 이쪽이야.
원래 처음에
자, 이제 선을 연결해 볼 거예요.
이거 뒤에도 있었어.
D도 있어. 자, 그리고 파워.
파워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하나 더 있지 않나 싶더라.
자, 이거 자꾸 돌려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파워 달린 거예요. 그쵸?
아빠 여기 있는 부품을 여기 여기로 가져와서 이쪽에 다 꼽아야 돼.
응?
이런 데 몇 개를 딱딱딱 꼽아야 돼.
응. 아, 잠깐만, 미나. 여기 눌러? 이렇게.
나는 미나가 아니라 난 잼민이다. 우선 진짜
손 아프지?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그렇게 하면 쉽게 돼.
이렇게.
오호라.
잘라줘도 돼? 아빠가 이거 하는 것만 잘라주시면 돼요.
아, 면국수 같다.
응?
면국수 같다.
국수 같아? 아. 응, 잠깐만. 그렇지. 눌러주시고 됐어.
어, 바늘이야.
그다음에, 바늘 같은 거야. 아파. 자, 여기 눌러주세요. 여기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됐어.
잠깐.
그래, 아파. 잠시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조금 이따가. 아차차, 아빠가 그래픽카드랑 꺼내왔네. 잠깐만. 아빠 그래픽카드 꺼내올게. 오늘은 그래픽 전원선이 없는 걸로 조립을 해볼게요.
우리 곧 있으면 완성이다.
그렇지, 완성이지.
이거 요 뒤에 조금만 쓰다가 여기 딱 요 위에.
자르세요. 힘껏! 어이구, 잘 자르네, 잼민이.
잼민이다.
아, 잼민이 한 번 더.
잼민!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맞춰졌으니까 이제 전원을 켜봐야겠죠? 조립이 엄청 쉽지?
어. 진짜 그냥 뭐 선만 딱 꽂고 그냥 딱 자르면 되겠다.
자,
문처럼 열린다.
와, 문처럼 열려? 자, 이제 뚜껑을 닫아볼까요? 이 집 지붕이야?
어. 여기가 우리 집이라.
잼민이가 만든 컴퓨터, 아빠랑 만든 컴퓨터. 지금도 뜯으시고요.
와, 속 시원해.
자, 이제 우리 잼민이가 전원 스위치를 켜볼까요? 꺼봐주세요. 그리고
딱 소리 나왔어.
여기 위에 버튼 눌러주세요. 와, 잼민이 완성했네.
아, 무지개 색깔이다.
무지개 색깔이에요?
아니, 난 무지개가 제일 좋아.
무지개가 제일 좋아?